안녕하세요. 땅쟁이이창열입니다. 오늘은 고양시, 고양시 일산동구 소재하고 있는 식품공장, 식품공장 임대 양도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백 평 통건물입니다. 현재는 도시락 급식업체가 지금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HACCP 기준 시설입니다. HACCP 기준 시설입니다. 처음에는 HACCP 인증을 받으셨고 지금은 인증이 없습니다. 개인 사정으로 지금 사업을 두 가지를 하고 계시는데 하나를 정리하시려고 하는 중입니다. 시설이 완벽합니다. 오폐수 처리 시설도 있고요. 냉동, 냉장 시설, 냉동 탑차 두 대까지 포함해서 다 양도하신답니다. 법인도 일괄 양도가 가능하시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는 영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납품을 하고 계시고 있고요. 어, 뭐 빠른 시일 내에 양도가 가능하시다고 합니다. 보증금은 이천에 월 임차료는 이백입니다. 고양시 일단, 일산동구, 고양시 일산동구에서 소재하고 있는 백 평 통건물 식품 제조업체 양도권입니다. 시설 완벽하죠? 뭐 딱 도시락 급식업체가 들어오면 딱 금상첨화겠지만 아닌 업체도 가능합니다. 바로 들어와서 영업 가능합니다. HACCP 기준, HACCP 시설 기준에 맞춰져 있는 공장입니다. 시설은 완벽합니다. 지금까지 땅쟁이이창열이었습니다. 공일공 이삼팔구 일일구공입니다. 감사합니다.